얘는 틀리네 또.
형님 강아지 싫어하잖아.
아니, 나도 강아지는 키워.
나는 저도 키운다고 해요.
암놈이야, 순놈이야?
순놈이에요.
아, 어쩐지 털이 이쁘구나.
얼마나 얘 키우다 보면 이쁘냐면은 들어가면은 막 낑낑기하고 내가 오랜만에 가면 난리 난리야 난리.
왜?
얘들 머리가
내가 가면 난리야.
형아 온다.
또 강아지를 또 주인을 잘 만나야 행복해.
형이요 누나지.
아우, 저희 형 지금 나오거든요.
우리 이만한 애 키우는데 와, 얘 진짜 크다.
아,
금방 커요 강아지는.
얘 몇 개월이에요?
예, 한 7살 반쯤 됐어요.
와,
어, 형아 나왔어.
기다렸어?
형아 나왔어, 도담아.
강아지는 금방 커.
형아 왔어.
와, 다 하네.
난리.
<laughs>
참 착해.
우리과야 그래.
안녕.
오, 진짜 크다.
더 컸네.
그래요. 이게 니들이 니들이
더 컸네.
와, 진짜 크다.
이게 이제 뭐 어디다 먹까 우리 이런 말은 이제 없잖아. <laughs> 그래서 하는 거지 뭐.
손.
손이 뭐예요? 먹는 건가요?
도담. 누나가 손 달래 손.
오.
누나가 손 달래.
오야야야야.
여기 담배.
너
이리 와.
손.
와, 진짜 크다.
담배잖아 담배. 아, 형 안아줘, 형 안아줘. 아, 형 안아줘. 안아줘.
나 별로 마음에 안 드나 봐.
너 형 안아줘, 형 안아줘.
너 안아줘.
아, 형 안아주라 했는데.
도담이가 나이가 먹긴 먹었다 이제.
도담.
기가 어딘가.
7살이면 아직 모르겠다.
진짜 크다. 오.
이 청년이 청년 아직까지가 청년.
일로 와.
야, 장난 아니야. 와.
도담이 지금 바빠.
오늘 동생들 덕분에 잘 먹었어.
갈 거야?
정우 형도 한번 안아줘.
도담.
정우 형 안아줘.
정우 형 하나 한번 안아줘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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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아.
도담아.
본지 너무 오래됐어.
<laughs>
안아줘 이 형.
괜찮아.
이 형 안아줘.
괜찮아. 모른 척 해도 돼. 괜찮아.
네가 한 시간
형아 한번 안아. 일로 와. 아이고, 잘했어.
팔 벌려야 돼. 팔 벌려야 안아줘.
지금 본지 1년 반 됐을 건데 지금. 아니, 더 됐나요?
이 형 안아줘.
편의점.
야, 정우야 이거 어떻게 할겨? 너 씨 왜 젤리부리를 뛰어야지 왜 내 걸 불리는겨? 예?
실리콘이라도 싸드려야 되네.
형님 저는 산책 갈게요.
어, 그래.
들어가세요.
어, 수고해.
네. 가자. 예, 가요. 야, 천천히 가 도담아 이제. 아, 인사 다 했어.
<laughs> 도담이 한 번 또 이쁨 받았어. 도담 조금만 천천히 가, 천천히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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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다음, 잠깐만. 야, 잠깐만. 형, 저 산책줄을 좀 정비를 하고.